폭력을 걱정할 필요는 없어. 죽음에는 안식처가 있으니.
미끼는 정했어? 너무 공포는 숨길 수 없어.
지금 정말로 기분이 좋.
도망치기 전에 내 허가는 받았나요? 사냥감 씨.
정말 위험하잖아. 설마 이런 일도 내가 나서야 하는 거야? 알겠어, 알겠다고. 서두를 필요 없어. 각자 몫은 챙겨줄게.
비단실을 칼날에 가까이 하지 마.
지금이야말로 모두를 도울 때예요.
쓸모있는 정보를 뱉어내게 만들어주지.
내가 만
너희가 사라지면 난 홀로 남겨진 이 꿈을 가져갈게.
기다리게 하지 마.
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
그렇게 열 발밑이 엄청 신경 쓰이나 보네. 가끔은 위도 좀 보지 그래?
Mission accomplished.
끝났어? 당신의 승리는 내 연주로 장식할 필요도 없이 완벽했어. 승리를 축하해주는 것보단 저기 흘러간 구름을 당신에게 연주해주고 싶어.